성 요한 마리아 비안네 사제 기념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담당의 천주교 대전교구 시노드사목연구소 차장 공재호 신부입니다. 오늘 복음은 마태복음 16장 13절에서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카이사리아 필리피 지방에 다다르시자 제자들에게 사람의 아들을 누구라고들 하느냐 하고 물으셨다. 제자들이 대답하였다. 세례자 요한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어떤 이들은 엘리야라 하고 또 어떤 이들은 예레미야나 예언자 가운데 한 분이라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하고 물으시자 시몬 베드로가 스승님은 살아계신 하느님의 아드님 그리스도이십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에게 이르셨다. 시몬 바르요나야, 너는 행복하다. 살과 피가 아니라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것을 너에게 알려주셨기 때문이다. 나 또한 너에게 말한다. 너는 베드로이다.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울 터인즉 저승의 세력도 그것을 이기지 못할 것이다. 또 나는 너에게 하늘나라의 열쇠를 주겠다. 그러니 네가 무엇이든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고 네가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릴 것이다. 그런 다음 제자들에게 당신이 그리스도라는 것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고 분부하셨다. 그때부터 예수님께서는 당신이 반드시 예루살렘에 가시어 원로들과 수석사제들과 율법학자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셨다가 사흘날에 되살아나셔야 한다는 것을 제자들에게 밝히기 시작하셨다. 그러자 베드로가 예수님을 꼭 붙들고 반박하기 시작하였다. 맙소사 주님, 그런 일은 주님께 결코 일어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돌아서서 베드로에게 말씀하셨다. 사탄아, 내게서 물러가라. 너는 나에게 걸림돌이다. 너는 하느님의 일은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만 생각하는구나.
대전가톨릭평화방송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랑하고 아끼는 사람이 힘겨워하는 모습을 누가 보고 싶어 할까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그 사랑하는 이가 힘들어할 만한 게 있다면 미리 치워주고, 어려워할 만한 게 있다면 대신해주고 그럽니다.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그 사람이 결코 힘들지 않고 모든 게 다 평탄하고 역경과 고난을 겪으면 안 된다라며 말이죠. 오늘 복음에 나오는 베드로 역시 그랬습니다. 베드로는 그게 정말 사랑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오늘 꼭 붙듭니다. 예수님의 말을 반박합니다. 맙소사 주님! 그런 일은 주님께 결코 일어나지 않을 것입니다. 베드로는 자기가 사랑하는 그 예수님이 고난과 역경과 힘든 일을 당해서는 안 된다고 말합니다. 베드로에게 그것은 진심이 가득한 사랑의 표현이었죠. 이런 베드로의 사랑 앞에 오늘 예수님은 어떤 반응을 보이시나요? 사탄아, 내게서 물러가라. 예수님은 물러가라고 하십니다. 예수님은 베드로의 그러한 사랑의 표현을 아주 준엄하게 물리치십니다. 그렇다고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싫어하셨던 것은 아니죠. 예수님 역시 베드로를 좋아하시고 아끼고 칭찬도 하셨습니다. 시몬아, 너는 행복하다. 너는 베드로이다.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울 것이다. 너에게 하늘나라의 열쇠를 주겠다. 이러한 예수님이셨지만 베드로가 십자가를 앞에 둔 당신을 말리려고 할 때 예수님은 그것을 물리치십니다. 그것이 사랑이 아니라고 말이죠. 베드로가 진심으로 사랑이라고 알고 행한 것이 실은 사랑이 아님을 알려주십니다. 그 빗나간 사랑은 저리 물러가라고 하십니다. 그러한 사랑은 반석이 아니라 걸림돌이죠. 사랑을 할 때 하느님의 일은 생각하지 않는 것. 사랑을 할 때 사람의 기준으로만 판단하고 사람의 생각으로 사람의 일만 생각하는 것. 그것은 진정한 사랑이 아니라고 말입니다. 당면해야 할 아픔의 시간, 때로는 역경과 고난의 시간, 만일 내가 정말 아끼고 사랑하는 사람이 그러한 시간 속에 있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내가 다 해결해 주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내가 그것을 다 치워주지 않아도 좋습니다. 그저 그 사람 옆에 묵묵히 머물고 함께 있어주고 나도 아파해하며 울어주면 그만이죠. 오늘은 예수님께 한 차원 높은 사랑의 방법을 배웠습니다.
오늘의 강론, 지금까지 담당의 천주교 대전교구 시노드사목연구소 차장 공재호 신부였습니다. 내일도 공재호 신부의 강론이 계속됩니다.